면역력도 떨어지시고 혼자 하시기엔 기운이 없으신 분들이 만약에 저희한테 오신다고 하면 지금 느끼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어디서부터 출발하는지를 같이 얘기를 하면서 풀어가면서 치료 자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음악치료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일단 음악 치료는 음악을 사용해서 치료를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종합병원에 가면 치과도 있고 산부인과도 있고 정신과도 있고 정형외과도 있고 재활의학과도 있고, 종합병원 가면 그렇듯이요. 음악치료 안에서도 되게 분야가 많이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할 때는 이걸 모두 공부를 하지만 졸업을 하고서는 전공이 조금 더 생기게 되죠. 아무래도 장애아동의 발달을 돕는 역할을 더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호스피스 케어를 주로 하시게 되는 분도 있고, 난청을 주로 하시게 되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면 거기에 대한 지식이나 그 분야에 대한 노하우들이 점점 더 쌓이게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폐 전문이고요. 여러분들이 계속 적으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은 음악을 어떻게 사용을 해서 음악 치료를 할까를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은 실은 듣는 방법이죠. 듣는 걸 가장 많이 하셨고요. 우리나라에 수많이 존재하고 있는 노래방 그런 거를 통해서도 음악은 음악 자체가 힘을 가지고 있지 음악 치료사가 힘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다만 음악이 물 같은 거라면 치료사는 이 물의 힘을 모으는 사람이거든요. 이제 그냥 물 끼얹어서도 불 끌 수 있지만 큰 불이 나면 소방수가 와야 되잖아요. 저희를 소방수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악이라는 것 자체가 물과 같아서 작은 불에는 그걸 그냥 어떻게 사용해서도 불을 끌 수가 있지만 큰 불에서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는 일반인들을 위한 음악치료도 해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네, 저희 일반인들을 위한 음악치료도 하고요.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울감도 있고 우울증도 있어요. 그거를 감기하고 폐렴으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감기는 그냥 집에서 요양하고 잘 먹고 물 많이 마시고 비타민 먹고 이런 소위 말하는 민간요법으로도 충분히 건강하게 회복하실 수 있지만 폐렴은 그런 상태가 아니잖아요. 이건 항생제를 먹고 전문적인 투약을 받지 않으면 폐렴은 낫지 않잖아요. 그것처럼 음악치료도 증상이 경할 때는 혼자 하실 수 있어요. 음악이 가지고 있는 힘이 있고 여러분들이 그걸 이용하셔서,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모두 자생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악을 듣는 작업을 통해서만도 음악이 가지고 있는 힘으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으세요.
위로가 필요하시다면 위로를 줄 수 있고, 용기가 필요하시다면 용기를 드릴 수도 있고, 집중을 해야 된다면 집중할 수 있는 힘을 줄 수도 있고, 그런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혼자 이용하실 수 있을 때고요. 만약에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면역력도 떨어지시고 혼자 하시기엔 기운이 없으신 분들이 만약에 저희한테 오신다고 하면 지금 느끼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어디서부터 출발하는지를 같이 얘기를 하면서 풀어가면서 지금 가지고 있는 그 감정들을 적절하게 말이 필요하다면 말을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거고, 자기가 겪고 있는 일을 조금 정리를 하셔야 한다면 정리하시는 일을 도와드릴 수도 있고요. 어떤 때는 내가 못 보는 나의 모습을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봤을 때 이미 어떻게 보면 대부분은 답을 가지고 계세요. 답을 가지고 계신데 그 답을 스스로는 잘 못 찾으실 때 옆에서 음악이라는 도구를 사용을 해서, 그게 음악을 그냥 감상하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요. 노래를 부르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 가사를 쓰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 악기를 연주하는 방법이 되기도 해요. 그런데 이럴 때의 연주는 전문 연주가가 하는 연주가 아니라 음악적인 교육이 없어도 연주할 수 있는 악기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게 이제 젬베 같은 악기들은 두들기기만 해도 소리가 나는 타악기, 혹은 핸드팬이라고 이렇게 크게 생겼는데 두들기기만 해도 음계가 있고 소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말로 하지 못하는 걸 음악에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 그런 작업들을 통해서 결국은 내가 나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본 것을 통해서 내가 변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작업들이 음악 치료 안에서 이루어져요. 그래서 보통 성인들이 오시면 듣는 작업을 가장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악기를 연주하는 걸 원하시는 경우도 있고 저희가 그렇게 제공하는 경우도 있지만 듣는 작업을 가장 많이 하시게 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많이 쓰는 방법 중에 GIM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의 뇌는 조금 바보 같은 부분이 있어서 어떤 것을 상상하기만 해도 글로 가는 역할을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에 앉아 계시든 눈을 감으시고 지금 내가 바닷가에 앉아서 파도 치는 소리를 들으면서 아이들이 모래사장 위에 뛰어가면서 걷는 것을 보고 있다라고 상상을 하시면 실제로 시각피질을 움직이기 시작하고 실제로 그곳에 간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대요. 그런 작업을 통해서 내 마음을 여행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을 하기도 하고, 저희가 이제 다른 방식으로 진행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악기들을 가지고 그 안에서 두들겨보고 만져보고 연주해보시고 그렇게 하시고, 지금의 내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해주는 악기로 지금의 내 마음을 그 악기로 표현해주세요 하고 이제 말씀드릴 때가 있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연주 하나는 그 나무로 된 우드블럭을 잡으시고요.
계속 치세요. 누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걸로 느껴지세요? 엄마의 잔소리였어요. 끝도 없는 잔소리. 근데 저희가 그날 한 4-5명 같이 있었는데 우리 모두 맞췄어요. 끝도 없는 잔소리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통해서 나를 진짜로 방해하는 건 뭘까? 그러면 내가 힘든 것들의 진짜 원인이 뭘까? 그러니까 우리가 보여지는 행동은 저 위에 빙산의 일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보여지는 행동은 여기 요거 빙산의 일각, 저 위에 꼭대기밖에 없어요. 근데 이 빙산은 이 밑에 쫙 있는데 나의 욕구, 채워지지 않은 뭐 감정들, 뭐 그런 것들이 다 모여서 모여서 이렇게 나의 행동이 나오는 건데, 이 밑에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아, 내가 이래서 그러는구나 이제 보이기 시작해야 변화할 수 있거든요. 조금 그런 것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저 빙산 속에 저 밑에 뭐가 있는지를 좀 봐야 내가 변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악치료를 통해서는 그분이 준비가 안 돼 있으시면 아무리 옆에서 보여드려도 변화가 안 되세요. 본인이 준비가 되시고. 그런데 이제 저희한테 찾아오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뭔가 변화를 굉장히 바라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여러 가지 음악을 통한 작업을 통해서 자기를 보시고, 아, 내가 이래서 그러면 앞으로는, 그래서 내가 이래서 보는 데까지도 한참 걸리지만 그 다음에 변화하는 건 더 오래 걸려요. 나 원래 그래, 나 이렇게 살래. <laughs> 화나면 그렇게도 얘기해요. 그래서 지금 정서적으로 혹은 여러 가지 환경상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은 이 안에서 내가 보호받을 수 있는, 내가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을 음악으로 만들어 드리려는 노력을 이제 저희가 음악치료에서 하고 있어요. 사실 이 그림 얘기를 되게 오래전에 들었었는데 한 번도 이렇게 열심히 안 찾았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찾았어요. 바깥에서 막 천둥번개가 치고 막 그 태풍이 지나가는 그런 벼랑을 상상하시면 되게 무섭잖아요. 근데 사실은 현실은 그런 것 같거든요. 현실은 하루도 바람 잘 날 없고 하루도 조용한 날 없고 하루도 누가 나 안 건드리는 날 없을 거거든요. 어떻게 그런 날이 존재해요? 하루 종일 기분 좋게 끝나는 날 365일 중에 며칠이나 되는 것 같으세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엄마 새가 아기 새를 보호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만한 그림 안에 요만한 그림이 들어있어요. 그림의 제목이 Peace in the Midst of the Storm이에요. 태풍 안에서의 평화, 이렇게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그림 안에서 여러분들은 어미새와 아기새를 찾으셨나요? 보시면 여기 안에 있거든요. 음악치료에서는 어차피 저희가 환경은 못 바꿔드려요. 가지고 계신 환경은 못 바꿔드리는데 그 환경이 아니라 이 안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평화를 느낄 수 있는지, 어차피 우리가 주변은 못 바꾸잖아요. 바꿀 수 있는 건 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환경이 아니라 내가 바뀔 수 있고 내가 보호받을 수 있는 것을 음악으로 만들어지는 작업. 일반인들이 정서적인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